와, 처음 와봐. 안녕하세요.
퇴근하고 30km를 뛰러 갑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을 거예요. 안에 이제 스브를 바로 입고 나왔습니다. 짠! 탈의 완료. 신발을 이거를 신을 건데 프로스펙스 카보나를 신고 뛸 겁니다. 이걸 신고 풀코스를 뛸 거라 30km도 이제 이걸로 연습을 해야 돼요.
나도 조금만 있나? <laughs> 몰라.
저 이제 뛰러 갑니다. 오늘 누구랑 뛰냐면요.
30K. 안녕하세요.
우리 울릉도 언니.
<laughs>
그때까지 해도 풀코스는 없다고 하던 언니가 제마 풀을 <laughs> 신청을 하셔가지고요.
큰일 났습니다. 발등에 불 떨어짐.
그래서 급하게 30km를 뛰러 갑니다.
<laughs>
퇴근하고. 네, 이렇게 짐을 보관을 하고 중랑천으로 갔다가 한강을 뛸 건데 30km를 뛸 거고요. 한강 편의점에서 CP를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언니가 초반에는 6분대로 밀고 빌드업을 하고 싶다고?
아니야.
그냥 일단 6분대로?
응.
6분 초반대로 해봅시다.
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미즈노 숙제가 뭐였다고?
마지막 5km 남겨놓고 질주를 하래.
5km를 질주를 다 하래?
근데 30km가 숙제인데 25km 뛰고 마지막 5km는 이제 질주.
질주를 하래? 5km 질주를 어떻게 해?
정확히 모르겠어.
아, 근데 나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못해.
왜냐면 나도 첫 풀 뛸 때 장거리 하고 마지막 한 몇백 미터는 몇 번 반복으로 질주를 아예 끊으라고 했거든?
어.
왜냐면 풀코스 뛰고 나면 진짜로 30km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할 만큼 30km부터가 힘들어.
그니까, 맞아.
그래서 이제 그 30km에서 끝이 아니라 더 힘을 이제 가지고 있는지 더 힘을 낼 수 있는지 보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왜 시키는지는 알 것 같아.
어. 응. 근데 할 수 있냐고.
근데 5km나 질주를 하는 거.
마지막 5km 535로 밀래.
그래, 질주가 아니라 아마
어. 좀 더 페이스 올려.
그치.
어.
빌드업을 하라는 거였겠지.
근데 25km에서 털렸는데 마지막 5km 어떻게 535로 밀지?
해보자, 해보자. 언니, 근데 풀코스는 30km 털리고 나서 10km 털리고 나서 2km 더야. <laughs> 그리고 짐도 찾아야 되고 뒤풀이도 가야 돼.
큰일 났다.
그래, 쉽지가 않아요. 지금은 날씨가 좀 좋은데 이따가 더울 것 같아. 30km. 진짜 오랜만에 30km다.
그래도 나는 6월 울릉도 때 풀을 뛰긴 했으니까. 뛰면 뛸 거란 말이지.
그렇지. 내가 문제야.
언니 아니면 걸어서라도 완주를 할 거야? 30km 채울 거야? 아니면 꼭?
어, 꼭 채워야 돼.
알았어. 알았어. 저녁을 안 먹었으니 이걸 먹겠습니다.
짠. 아, 반대로. 짠.
달리기를 하러 나왔습니다. 몸을 가볍게 풀어볼까요? 달도 있어.
다 했어? 어. 제가 약간 느낌이 나는데요.
가볼까? 30km? <laughs> 언니가 하자 그랬잖아. 이제 와, 가야 돼. 출발! 지금 30분 뛰었습니다. 약 630 페이스로 한 4.6km 뛰었고요. 언니가 화장실 가고 싶다 그래서 지금 목수역에서 멈춰 있습니다. 화장실 다녀오고 개운해진 언니입니다. <laughs>
살 것 같아요.
귀여워. 살 것 같아. 자, 이제 우리 쉬지 말고 뛰자.
오케이.
응?
여기 봐주세요. 영상.
10km 돌파. 후. 날씨는 그래도 좋다. 아이고.
3분의 1 왔어.
맞아요. 3분의 1 왔어요. 12km. 편의점입니다. 파워에이드. 아, 너무 더워.
일단 한 병 다 비웠고 편의점에서 요에미테를 팔더라고요. 18km. 가민이 조금 오래돼서 요즘에 배터리 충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10% 남았거든요. 내가 다 뛸 때까지 가민이 과연 버텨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니 어디 갔지? <laughs> 10km 남았다. 한강급수대. 20km. 22km.
8km.
어?
8km.
8km 남았어. 가민호도 봐라. 옛날에 이런 거 한 캔 다 못 마셔서 캔 음료를 안 마셨거든? 근데 이제 원샷 쌉 가능.
다 마시지? 나도 그랬어.
응. 더 큰 것도 마셔. 아, 더워.
8km 남았어. 어디 갔어?
저기 있네. 너브리야!
대박!
너브리야! 23km. 너브리야! 쳐다봐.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너브리야!
와.
지금 뚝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성수대교인가? 아, 26km. 그래도 나는 페이스 잘 밀고 있어. 630? 마지막에 5km, 마지막 5km 빠르게 뛰자고? 지금인데?
못할 것 같아. 600으로 해보자, 최대한.
지금 627이거든? 근데 나 혼자 610으로 밀고 있었어. 그러니까 초반에 한 640 정도 했었어가지고. 610으로? 아니면 27km 지났고요. 5분 후반대로 뛰고 있습니다. 사실 퇴근하고 나서 뛰는 거기도 하고 어제 맥주를 조금 마셨더니 오늘 자신 있을까 싶기도 했거든요. 배도 고팠고 피곤도 했고 일도 했고 근데 또 뛰니까 뛰어지네요. 사실 풀코스 6, 9월 달에 뛰고 나서 안 뛰어가지고 엄청 걱정했는데 뛰면 또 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30km 딱 뛰고 일시정지 하자마자 가민이 꺼졌어요. 아, 내 30km 제발. 아, 나 막판에 진짜 잘 뛰었거든? 나 막판에 질주했어.
그러니까 너 진짜 못 따라가겠더라 너.
근데 가민이 꺼졌어.
언니.
열려. 내 가민은 꺼졌지만. 아, 나 평균 페이스 한 622였을걸?
응. 성공.
아쉽다.
어쨌든 성공했다.
성공. 따봉.
뽕. 완주.
난 아까도 얘기했듯이 풀은 그냥 뛸 것 같아. 대회는 진짜 남달라.
남달라?
아, 대회는 또 돼. 왜냐면 대회는 막 어쨌든 급수도 있고 오늘 우리가 생각보다 3번밖에 안 했잖아.
응. 응.
15, 17에서 한 번, 22에서 한 번, 26에서 한 번. 근데 대회는 5km마다 있고 응원하시는 분들도 막 해주고 그리고 막 나 혼자 뛰고 막 그런 것도 영향을 주긴 하는데 그 막 오늘 우리 막 생각보다 좁아서 막 와리가리도 하고 중간에 막 자전거도 막 엄청 막 세게 달려서 무서웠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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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람도 많았어. 응.
걷는 사람도 많고. 근데 마라톤 하면 그래도 주로도 통제돼서 아, 물론 좀 그룹에 따라서 <laughs> 병목 현상이나 잘 달릴 수 없는 상황에도 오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한강을 냅다 뛰는 것보단 나을 수도 있다.
응. 응. 응.
<laughs> 입술 펄해졌어.
어쨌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이제 고기 먹으러 갑시다.
고고!
고! 가민이 갑자기 켜졌고요. 30km 기록 들어왔습니다. Yes!
진짜?
Yes!
대박. 다행이다.
30km. 왜 서 있어? 빨리요. 아, 진짜 배고프다. 완전 흡입했어요. 짠! 고생했다.
결국엔 안 돼서요. 가민 커넥트, 가민을 연결해서 이제 이렇게 가민 액티비티에서 이제 제가 희망하는 파일을 일단 찾아서 가민에다가 가민 커넥트 이제 화면에서 데이터 업로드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일단 중간에 저장이 안 됐었어가지고 Fix File Tools라는 데에서 이렇게 해당 파일을 픽스를 했어요. 제가 일단 다 영어가 지금 술 마셔가지고 해석이 잘 안 돼서 다 진행을 했고 결국에는 요렇게 요걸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텝 하란 대로 하면 되거든요. 요렇게 하니까 제가 실제로 뛴 거리가 나왔고 이제 뭐 심박, 그 다음에 이제 뭐 cadence까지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거 고친 걸로 여기다가 수동으로 업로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화면에 나옵니다. 원래는 계속 이렇게 캘린더에 안 나왔었거든요. 캘린더에 안 나왔다가 이제 이렇게 떴어요. 떴어요, 떴어요. 됐습니다.